안녕하세요. 예와 소은이의 티비에 나오는 소은입니다.
아, hi.
자, 제가 오늘은 여기 일본에서 여기 삼 편을 찍어볼 건데요. 자, 제가 오늘은 오코노미야키, 그러니까 그 타코야키 문어빵이랑 비슷한 오징어빵인데요. 빵을 만들어서 먹어볼 건데요. 일단 제가 여기 이렇게 계란이랑, 근데 이건 치즈고 이건 치즈예요. 여기 치즈를 이렇게 비벼가지고 하면은 돼요. 그리고 여기 계란이랑 양배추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일단 처음에는 이렇게 섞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아, 세연아, 너 그 정도 하면 된 것 같다, 넌.
나도 음.
맞아, 기름, 기름.
다 비볐으면 기름을 부어줘야 돼요.
세연이 건 세연이 칸 앞에 세연이가 부어. 응. 세연이가 좀 이렇게 부어봐.
자, 자, 그 다음, 자, 그 다음에는 이렇게 다 만들었으면 동그랗게 모양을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부어요.
뜨거우니까 조심해. 아빠, 어, 야, 너, 어. 됐어, 됐어, 그만. 응. 여기다 놔. 세연이가 이렇게 펴.
그 다음에 이렇게 동그랗게 모양을 만들어줘요.
어, 더 얇게. 응?
안 버리게?
다, 다 붓까, 그냥? 세연이 다 붓자, 그럼. 다 붓게요.
한 번에 다 붓는 게 좋대요. 와, 와, 와! 두 개.
좀 더 넓게, 넓게 펴.
그 다음엔 넓게 펴가지고 또 동그라미를 만들어줘요.
아까 한 두 개도 이만했어.
아, 그래?
동그라미가 어른 손보다
응. 어, 일단 느낌 좋다. 어. 이렇게.
그 다음, 그 다음에 사 분을 기다려요. 자, 사 분 다 돼서 이제 뒤집어 볼게요. 카메라 놓을 거가. 와.
오!
자, 이제 다시 엄청 잘 구워졌어요. 자, 나도 이제 일 분 있다가 뒤집어야지.
사실 제가 일 분 더 늦게 했어요.
잠깐만.
제 것도 해볼게요. 사 분 지나서. 오,
오, 예쁘다.
이게 잘, 어, 이게 잘 됐네. 색깔이 더 연하잖아.
내 것도 탔지.
어, 근데 괜찮아. 이- 원래 아빠는 이렇게, 이렇게 먹어.
자, 이게 이렇게 됐는데 이게 조금 갈라졌어요. 그리고, 그리고, 이- 그리고 이게 이 면이 먼저 다 될 거여가지고 면부터 먹고 있으면 되겠어요.
자, 이제 면 한번 먹어보자. 자, 기도하고 먹자, 얘들아.
자, 자 이제 또 사 분이 지나서 한 번 더 뒤집을게요. 오. 자, 이제 또 오 분도 기다렸다가 소스를 뿌려야 돼요.
뭘 드시나요?
잠깐만, 아, 야끼소바를 먹을게요. 이게 그 타코야끼 같은 재료를 넣어서 만든 면이에요. 또 오 분이 지났으니까 카메라맨 거에 소스를 뿌려볼게요.
먹고 싶은 대로 뿌리면 돼.
그 다음에는 그만!
응, 괜찮아? 근데 이거 세연이 맘대로, 세연이 거니까. 음, 마요네즈.
자, 이제 마요네즈.
가츠오부시.
그 다음에 여기 이 뭐지?
가츠오부시라고 해요.
가스오부시를 여기 위에 뿌려요.
이게, 이게, 이게 전체적으로.
막 혼자서 움직여요. 이거를 여기 놓으면은 춤추는 것 같이 막 움직여요.
됐어, 그 정도면 됐다. 너무 많이 올리면은 오히려 맞아.
자, 이제 나도
여기, 여기 껴. 응, 그렇게.
마지막으로 김가루를 뿌려.
마지막으로 김가루를 뿌려볼게요.
응. 됐어.
자, 이렇게 뿌리면은 먹으면 돼요.
자, 이제 네가 이걸로 잘라, 이제. <clears throat> 피자처럼 잘라도 되고, 네 먹고 싶은 대로 자르면 돼.
자, 이제 나도 자, 그 다음.
안 들어가지. 다시.
자, 이제 저도 오 분이 지났으니까 이제 할게요.
하나 이제 하나 건져서 먹으면 돼. 응? 어? 일단
자, 근데 저는 이 뭐지, 이 위에 있는 이 막
뜨거우니까 조심해.
가스오.
가스오봇인가 이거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안 뿌릴게요.
아, はい, はい,大丈夫.
그리고 김가루도 별로 여가지고 이렇게 자르면 될 것 같아요.
소니까 치즈였지? 응.
자, 이제 이거 하나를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
음!
음.
근데 이게 치즈여가지고 엄청 맛있어요. 이번에는
소은아, 치즈부터 먹어봐. <clears throat> 치즈가 더 맛있는 거야.
음 이번에는 이거랑 이 면이 이 뭐냐 그 야끼소바랑 같이 먹어볼게요.
야키소바.
음. 음! 아, 이게 좀 이거 직접 만들어 먹으니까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 뿌려 먹어. 조금만 뿌려 먹어도 돼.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소은이의 일본 여행하기에서 오코노미야끼를 만들어 먹어봤는데요. 엄청 맛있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일본에 오셔가지고 만들어 보세요.
도전해보세요.
자, 그럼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